갑작스레 미궁이라는 곳으로 납치된 인류에게 주어진 선택지는 단 네 개. 그 선택지는 누구나 쉽게 살아갈 수 있는 이지 모드와 어느 정도 실력이 돼야 살아남을 수 있는 노멀 모드, 선택한 사람 중 일 퍼센트에 가까운 사람만 살아남을 수 있는 하드 모드, 마지막으로 다른 모드와는 달리 오직 혼자서 살아남아야 하는 alone 모드였습니다. 이런 난이도 중에서 인류 최강이라 불렸던 주인공이 선택한 것은 누구나 쉽게 살아갈 수 있는 easy mode. Easy mode부터 alone 모드까지의 차이는 난이도 차이뿐만 아니라 얻을 수 있는 능력치의 차이가 가장 컸기 때문에 아이러니하게도 주인공 강태산은 최강이자 최악이었습니다. 결국 최후의 모드에서 유일하게 alone 모드를 클리어한 이태현이 사도에게 죽고, 강태산 역시 이태현을 죽인 사도에게 죽음을 당하기 일보 직전 그의 눈에는 이태현의 오른손에 쥐어진 평범하지 않은 무언가를 발견하게 되었고 마지막 기회라는 스킬을 사용하여 얻게 됩니다. 무언가의 정체는 딱 한 번 한 명의 시간을 되돌릴 수 있는 아이템. 왜 쓰지 않고 죽임을 당했는지에 대한 의문은 뒤로하고 태산은 아이템을 바로 사용합니다. 안녕하세요, 선발대 나가신다입니다. 오늘 리뷰할 소설은 스킬빨로 레벨업입니다. 스킬빨로 레벨업 소설은 이름만 들으면 좋은 스킬만 갖고 있어서 그걸로 레벨업한다고 볼 수 있겠지만 반은 맞고 반은 틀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지 모드를 클리어했지만 최강이었던 이유는 말 그대로 스킬빨이었으나 그가 그 스킬을 얻기 위한 노력이나 모두가 똑같이 얻을 수 있는 스킬임에도 불구하고 주인공만 얻을 수 있었던 이유를 알기 시작하면 재능충이 사기 스킬까지 얻으니 당연하게 최강이 되었겠구나 납득이 갑니다. 다만 시간을 되돌리기 전에 지구에서 몬스터들로부터 살아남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모습을 담았기 때문에 미궁 속 스토리가 오래 이어지면서 지루하게 느낄 것 같지만 스토리를 의미 없이 질질 끈다기보다 보면 볼수록 왜 이태현이 사용을 안하고 죽었는지 알 수 있고 그 외의 떡밥이나 주인공의 성장과정 등 별거 아닌 주제가 될 수 있는 요소 하나하나를 살려가면서 보는 사람들의 재미를 느낄 수 있게 내용이 진행되기에 지루하지 않습니다. 묘사가 딱딱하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읽다 보면 이런 묘사 방식 때문에 캐릭터나 스토리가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져 몰입감과 재미를 더해갔습니다. 공장처럼 찍어나가는 것 같은 회귀 후 탑 등반 소설. 그러나 그런 소설들과는 달리 장인이 직접 제작한 것과 같은 스킬빨로 레벨업. 뻔하디 뻔한 양산물 소재로 다른 질을 보여주는 이 소설의 별점은 사 점 오 점으로 가끔씩 나오는 오류만 빼면 완벽에 가까운 소설이었습니다. 이상 선발대 나가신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